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거는 그냥 굳은살 덩어리예요. 그래서 그냥 갈아서 해결하시고, 갈아도 또 생겨요. 압박 때문에, 압력이랑. 그러니까 불편하시면 그때그때 오셔서 갈고 가시면 되고, 여기 닿는 압력이 다른 데로 분산되면 서서히 없어지는 거예요. 조금 제가 해볼게요. 어, 아주 위험 있는 굳은 살이에요. 얼마나 단단하고 큰지. <laughs> 저 아까부터 계속 발톱보다 얘를 너무 빨리 이거 긁어내고 싶었어요. 계속. 계속 얘한테 눈이 가가지고. 진짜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거 그냥 굳은 살이라서 이렇게 긁어내면 돼요. 자주자주. 네, 이거 보세요. 그냥 긁히죠? 이 뜨겁거나 아프지 않으시죠? 그죠? 네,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신기하죠? 긁어도 긁어도 하얀 애들이 계속 나오는 얘. 네. 저 지금 굉장히 신나 있어요. <laughs> 발바닥에 있는 거는 이제 걸을 때 계속 압력이 생기니까 이렇게 찔리는 느낌이라서 이제 그런 거고, 얘는 다행히 크기만 컸지 왜 뾰족하게 안으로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어서 괜찮았나 봐요. 그냥 이렇게 덩어리가 크게 생겨가지고 되게 두껍게 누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괜찮으셨나 봐요. 아까 엄지의 동굴이랑은 얘랑은 좀 다르죠. 얘는 이렇게 되게 건조할 때 오셔야 긁어내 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위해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오늘을 위해서 묵혀놓으신 것 같아요. 제가 첫눈에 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까부터. 지금 괜찮다고 하셨는데 언젠가는 얘 때문에 불편할 수 있어서 그냥 지금, 어, 지금 긁어내는 게 맞긴 해요. 조금씩 또 올라오긴 할 테지만 긁어내는 게 제일 안전해요. 집에서 막 클리퍼로 자르시거나 막 칼날 같은 걸로 이렇게 오려내시는 분들 있는데, 그러면 어디가 살이고 어디가 굳은 살인지 잘 모르면 이제 상처 나거든요. 굳은 살이 이렇게 노랗게 올라왔잖아요. 요런 살이 생기면 요 안에 많이 생겨요. 이게 되게 노랗죠. 약간 비계 껍데기 같은 그런 피부랑 조금 달라요. 얘네들은 되게 쫀득쫀득하고 약간 노랗게 투명하거든요. 이렇게. 그쵸? 요거 좀 느낌이 다르죠? 얘네들은 서서히 여기 압력이 좀 사라지면 없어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로션도 조금 잘 발라주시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실리콘 같은 거 이렇게 끼우셔서 압력을 조금 더 계속 낮춰주시는 거예요.
괜찮으시죠? 이제 다 했어요.